2021-2022 한중문화교류의해 홍보대사 화가 박대성입니다. 한중문화교류의 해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한국과 중국 수교 30주년을 맞았습니다. 저도 6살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그림을 그리고 있는 사람으로서 30년이 얼마나 길고 뜻깊은 기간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렇기에 이번 문화교류의 해 개막이 더 크게 마음을 울리는데요. 한국과 중국이 문화를 통해 지금 어려운 시기를 지혜롭게 이겨내어 양국 간의 새로운 도약과 활기찬 미래로 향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시간에도 양국의 문화교류와 발전을 위해 애쓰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 인사드립니다. 문화로 나눈 우정, 미래를 여는 동행, 2021년 2022 한중문화교류의 해 응원합니다.